모두가 공정하게, 모두가 소외되지 않도록 보건과 복지 사각지대를 살피는 의성군. 의성형 보건복지를 실현하고 있는 이곳에 더 나은 보건복지 서비스를 위한 의성군 보건소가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지역 주민을 위한 보건복지 서비스로 새롭게 문을 연 의성군 보건소는 지하 1층에서 지상 4층으로 종합타운형 보건소로 거듭났습니다. 일반 진료실과 예방접종실, 물리치료실과 검사실이 있는 1층과 구강 건강을 책임지는 구강보건실은 물론 영양 및 건강 상담을 진행하고 어린아이들이 편하게 찾을 수 있도록 꾸민 2층. 3층에는 주민들을 위해 애쓰고 있는 직원들의 업무 지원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건강은 우리에게 맡겨라. 어르신 건강을 책임지는 치매 안심센터는 4층에 자리해 있습니다. 이렇게 새롭게 바뀐 의성군 보건소에서 군민의 건강부터 한방치료, 물리치료까지 토탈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의성군 보건소는 지역의 새로운 활력소가 되고 있는 청년들과 지역을 이끌어 나갈 미래 세대를 위한 출산 통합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지역 주민의 건강을 위협하는 감염병도 미리 예방하고 교육하기 위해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한 일상생활 속 위생을 책임지는 보건위생의 업무도 허투루 하지 않습니다. 성인과 청소년, 어르신까지 마음의 병으로 혼자 힘들어하지 않도록 정신건강복지센터 운영을 통해 생애 주기별 정신건강을 관리하고 있으며 가족에게 가장 큰 슬픔이 될 수 있는 치매 예방에도 검진에서부터 예방할 수 있는 교육, 그리고 치매 치료 관리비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의성군 보건소가 실현 중인 누구나 누리는 보건복지. 이를 실천하기 위해 18개 읍면 보건지소를 통해 찾아가는 보건복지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의 건강을 위해 의성군 보건소는 우리가 그려나갈 건강한 내일의 기본이 되는 보건복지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보건 서비스가 꼭 필요한 순간 언제든지 옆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하여 그 삶의 시작이 되고 그 웃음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의성군 보건소가 함께하겠습니다.